나르시시스트가 본인이 미움받을 때 하는 생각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고 나르시시스트 대처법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타인에게 미움을 받을 때 그들의 내면에서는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과 생각이 교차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본질적으로 자신의 자아를 보호하고 강화하려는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타인의 부정적인 반응은 그들에게 큰 충격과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나르시시스트가 미움을 받을 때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자존심의 상처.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특별하고 중요한 존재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타인의 미움은 그들의 자존심에 큰 상처를 줍니다. 이들은 왜 나를 싫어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자신의 자존심이 손상된 것에 대해 깊은 분노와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2. 피해자 의식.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타인이 자신을 미워하는 상황에서도 그들은 자신을 피해자로 여깁니다. 나는 잘못한 게 없어. 저 사람들이 나를 오해하는 거야 라는 생각으로 자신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자기 방어 메커니즘의 일환입니다. 3. 외부로의 비난. 자신이 미움을 받는 이유를 내면에서 찾기보다는 나르시시스트는 외부로 비난을 돌립니다. 저 사람들이 문제야, 내가 아니라라고 생각하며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합니다. 이러한 비난은 그들이 자신의 자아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 기제로 작용합니다. 4. 인정받고 싶은 욕구. 나르시시스트는 끊임없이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움을 받을 때 이들은 자신이 왜 인정을 받지 못하는지에 대해 고민합니다. 왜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도 저 사람들은 나를 인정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며 타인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 깊은 좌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5. 복수심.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자존심이 상처받았을 때 복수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복수하려는 생각을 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자존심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저 사람들에게 반드시 복수할 거야 라는 생각은 그들에게 일종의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6. 자기 합리화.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타인이 자신을 미워하는 상황에서도 이들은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지 않았다고 믿습니다. 나는 항상 옳아, 저 사람들이 틀린 거야 라는 자기 합리화를 통해 자신의 자아를 보호하려 합니다. 7. 불안과 혼란. 미움을 받을 때 나르시시스트는 깊은 불안과 혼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왜 미움을 받는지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며 이는 그들에게 큰 심리적 스트레스로 작용합니다. 도대체 왜 나를 싫어하는 거지? 라는 생각은 그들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8. 감정의 둔화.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을 둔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타인의 미움에 대해 깊은 감정을 느끼기보다는 이들은 이를 무시하려고 합니다. 난 저 사람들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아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감정을 둔화시키려는 노력을 합니다.
9. 사회적 고립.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미움을 받을 때 사회적으로 고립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실패했음을 느끼며 이를 통해 자신이 더 고립되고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해라는 생각은 그들의 사회적 고립을 더욱 심화시킵니다. 10. 자아 성찰의 부족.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타인의 미움을 받을 때 이들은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기보다는 타인에게 책임을 돌리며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이는 그들이 진정한 자아 성찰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11. 불신과 경계. 미움을 받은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에 대한 불신과 경계를 강화합니다. 이들은 저 사람들은 나를 배신했어라는 생각으로 타인을 더욱 불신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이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는 데에도 어려움을 겪게 만듭니다. 12. 자기 과시의 증가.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미움을 받을 때 자신의 가치를 과시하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이들은 나는 여전히 특별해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더욱 과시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타인의 부정적인 반응에 대처하려는 것입니다. 13. 회피와 부정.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미움에 대해 회피와 부정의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저 사람들은 내 문제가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타인의 부정적인 반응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회피와 부정은 그들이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14. 새로운 공급원 찾기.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감정적, 심리적 공급원을 잃지 않기 위해 새로운 사람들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타인의 미움을 받을 때 이들은 새로운 사람들을 통해 자신의 자아를 강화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사람들은 나를 인정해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새로운 관계를 찾으려는 노력을 합니다. 15. 자기 가치의 재평가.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미움을 받을 때 자신의 가치를 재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나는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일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자신의 가치를 재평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재평가는 진정한 반성이 아니라 자신의 자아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 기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미움을 받을 때 다양한 복잡한 생각과 감정을 경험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자존심을 보호하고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자신을 피해자로 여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또한 복수심과 자기 합리화, 불안과 혼란, 감정의 둔화, 사회적 고립, 불신과 경계, 자기 과시의 증가, 회피와 부정, 새로운 공급원 찾기, 자기 가치의 재평가 등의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들은 모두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의 자아를 보호하려는 본능에서 비롯되며 진정한 반성이나 변화를 이루기 어렵게 만듭니다. 다음 나르시시스트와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중심적이고 타인에게 공감을 느끼기 어려우며 지속적으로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 때문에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종종 도전적이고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전략을 통해 나르시시스트와의 상호작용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1. 경계 설정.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명확하고 단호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종종 타인의 경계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타인을 이용하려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가 지속적으로 비합리적인 요구를 하거나 불쾌한 행동을 할 때 이렇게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어라고 명확하게 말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2. 감정적 반응 자제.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적 반응을 이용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도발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정하고 침착하게 대응하며 필요할 때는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분노를 유발하려 할 때 차분하게 지금 이 상황에서 화를 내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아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3. 칭찬과 인정의 균형. 나르시시스트는 칭찬과 인정을 갈망합니다. 그들의 긍정적인 행동을 칭찬하고 인정해주는 것은 그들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칭찬하거나 과도하게 인정해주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나르시시즘을 강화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네가 이 프로젝트에서 잘한 부분은 인정해. 하지만 다음에는 이런 부분도 고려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4. 자기 보호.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타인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조작하려 합니다. 이로 인해 정신적, 감정적으로 지칠 수 있으므로 자기 보호가 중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나르시시스트와 거리를 두고 자신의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와의 상호작용 후에는 휴식을 취하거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활동을 하도록 합니다. 5. 일관성 있는 행동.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반응에 민감하며 이를 이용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려 합니다. 따라서 일관성 있는 행동과 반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반복적으로 경계를 넘으려 할 때 일관되게 이건 받아들일 수 없어라고 말하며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6. 전문가의 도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가 심각하게 어려워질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심리치료사나 상담사와 상담을 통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7. 대화의 기술. 나르시시스트와의 대화에서는 명확하고 직설적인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종종 자신의 관점을 고집하며 타인의 의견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대화에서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하고 논쟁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네 의견을 존중하지만 이 부분에서는 동의하지 않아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8. 자기 주도성 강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삶과 결정에 대한 주도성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종종 타인의 삶에 과도하게 개입하려 하므로 자신의 결정과 선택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결정은 스스로 내리고 나르시시스트의 간섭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9. 경계 강화. 나르시시스트는 경계를 무시하려는 경향이 있으므로 경계를 지속적으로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반복적으로 경계를 넘으려 할 때마다 일관된 태도로 이건 받아들일 수 없어라고 말하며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0. 감정적 거리두기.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은 중요한 자기 보호 전략입니다. 그들의 감정적 조작에 휘둘리지 않도록 자신을 보호하며 필요할 때는 거리를 두고 자신의 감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도전적일 수 있지만 명확한 경계 설정, 감정적 반응 자제, 일관성 있는 행동, 자기보호, 전문가의 도움 등을 통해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필요할 때는 적절한 거리를 두며 관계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